네, 안녕하세요. 공대여신입니다. 예, 오늘도 장이 끝났는데 별로 재미가 없죠. <laughs> 자, 오늘 장에서 그럼 상한가 간 건 어떤 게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. 지금 스펙 그 종목들을 제외하고 나면은 진원생명과학, 오리콤, 보라티알, 딱 세 개밖에 지금 보이지가 않아요. 우선 첫 번째로 진원생명과학 좀 얘기를 해볼게요. 오늘 하루 종일 그렇게 높진 않다가 장 후반부에 상한가를 찍었어요. 예, 근데 찍은 이유가 뭐냐면은 이 mRNA 관련해서 국책과제 주관기관으로 선정됐다고 그래요. 그래서 이 mRNA가 좋다라는 건 알고는 있어도 코로나 터지기 전까지는 좀 가능성에 대해서만 얘기가 많이 나왔었는데, 코로나 이후에 이 mRNA가 이제 백신으로 좀 각광을 받으면서 굉장히 이제 많은 투자들을 하고 있죠. 예, 그래서 바이오 특성상 당장 가는 건 아니지만 확실히 좀 잘 되면은 회사 입장에서도 좋은 거고 하니까 그 기대감이 반영된 것 같습니다. 예, 두 번째는 지금 최근에 계속 그 정치 테마주, 그 정치인에 따라 가지고 민감하게 반응을 하는데, 가장 민감하게 반응을 하는 게 그 윤석열 전 총장이랑 지금 이재명 그 경기도지사죠. 오늘은 이재명 경기도지사에 대해서 좀 민감하게 반응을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이 오리콤이라는 종목인데, 이거는 두산그룹 이제 그 자회사로 광고, 뭐 이런 행사 그런 관련 회사인데, 일단은 지금 뉴스나 그런 데서는 이재명 지사 관련 주라고 얘기를 해요. 근데 그 이유가 두산중공업이 중앙대 재단을 소유하고 있는데 이재명 지사가 중앙대 졸업생이라는 거죠. 사실 연관성에 대해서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근데 일단은 현재 반응이 마땅한 이유가 없는 상태에서 이제 그 반응으로 좀 이제 논리를 찾은 게 그렇다고 하니까 일단 그렇게 한번 보고요. 그 다음에 오늘 그 재밌는 종목 중에 하나가 이 보라티알이라고, 예, 전 솔직히 워낙 이게 좀 작아가지고, 오늘 처음 알았는데 보다 보니까 좀 관심이 가요. 이게 뭐 하는 회사냐면은 식자재 유통업체예요. 그래서 우리 스페인이나 이탈리아 그 미식가들 요즘에 막 국방 해가지고 요리 많이 하잖아요. 특히 코로나라서 집으로 나가지 못하고, 아니, 집 밖으로 나가지도 못하고, 그 다음에 배달을 시켜도 배달 음식도 굉장히 수준이 많이 올라갔죠. 그래서 지금 스페인이랑 이탈리아 그 식재료 브랜드를 수입을 해서 국내에다가 유통을 시키는 업체인데, 이 업체가 2019년부터 간편 가정식 시장에도 진출을 했고, 지금 메가커피를 매각을, 그러니까 인수, 매각하는 기로, 그러니까 메가커피를 인수를 하기로 지금 결정을 해가지고 이게 어저께 장 끝나고 뉴스가 나왔어요. 그래서 오늘 좀 아침부터 반응을 했는데, 커피 사업뿐만 아니라 지금 여기도 또 이재명 관련주로 묶였다고 그래요. 그래서 사외이사가 사법연수원 동기라고 이재명 그 지사랑. 그래서 오늘 상승한 진짜 이유가 메가커피 그 인수 때문인지 아니면 이재명 지사와 엮여서 그런 건지 두 개가 혼합돼서 그런 건지는 몰라도 조금 기업이 좀 뭐랄까 관심이 가는 기업이라 찬찬히 좀 보시면서 예, 기업 분석을 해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. 이 보라티알이 지금 공급하고 있는 그 음식 그 브랜드가 이렇게 많습니다. 근데 우리 이제 베레타 같은 경우 마트 같은 데서 저거 보시죠. 프로슈토 같은 것도 많이 보실 거고, 예, 보놀리오, 올리브유, 올리브 같은 경우, 예, 그리고 유명한 것 중에 하나가 이거 이바라나 이런 거. 그래서 아시는 분들은 이거 메이커 찾아 드시거든요. 그래서 예, 요 기업은 한번 공부를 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오늘은 상한가가 이렇게 다 딱 그 세 종목만 갔는데, 예, 일단은 진원생명과학이랑 보라티알은 예, 그 상한가를 간 이유가 꽤 재밌는 이유네요. 예, 관심이 가는 종목들입니다. 감사합니다. 모두 성공 투자하시고, 예, 괜찮으셨다면은 좋아요. <laughs> 그리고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